연팔이 난입이야.
숲의 힘,
자, 난입 드니스야.
숲의 힘,
10분 만에 지금 뭐야, 1차 다 밀렸어?
숲의 힘.
이런 경우는 내가 지금 드니스 select했거든? select한 이유는 이 조합이면 드니스 타고 공을 타는 방에서 그때 결정해도 돼.
봄의 향기를
늦지 않아. 근데 이때는 신발을 버려.
나를 지켜.
무조건 딜로 가.
숲의 힘,
이런 상황에서. 아, 신발 찍어야지 그냥. 잠깐, 처음부터 죽게 생겼는데? 지금 처음부터 죽었어. 솔직히 여기서 역전 힘들 것 같은데. 드니스로 난입하잖아요. 공 탈 거면은 국립을 찍지 마세요. 초반이면 국립 찍으면서 하는데 어차피 뭐 국립 안 찍기 대부분이겠죠. 국립 찍는 분 난입하면 국립 찍지 마세요. 그 돈으로 딸랭이하고 공탱이나 더 찍어. 딜을 빨리 넣어야 돼. 호자가 잘 버텨주고 있네. 저쪽 레벨이 재료표 다 40대라서 내가 죽일 수가 없어. 아마 어떻게 뭐 죽일 수가 없어. 자, 이제 타워 때리겠지? 저거 뭐야. 여기서
그 시절로 돌아가길.
호자를 지켜야 되는데 시바가 왔네. 직접 어떻게 하지? 뭐야? 이씨.
감싸 안아줘요.
어서와.
우리를 잊지 마.
뜰까? 제론씨?
흩날려줘요.
아이고야, 이거 안 되겠는데? 시바도 있어서 어려워.
봄의 향기를 흩날려줘요. 선셋 플라워. 봄의 향기를
저건 전번한테 맡기고 저희는 타워 밀러 가야 돼요. 빠르게 2층 가능한 1차 타워가 다 밀려있고 우리 나군이 옆에 있으면 웬만하면 그냥 1차 타워 밀고 바로 들어가든가 시간 안 돼 그냥 립을 먹어. 민들레 링 우선 다 찍어주시고, 문제는 저쪽에 시바가 있어 문제긴 한데 트름 먹자.
나무의 명당
나머지 두 명이 트름 먹고 내가 건물 밀어.
가득
어우 씨.
날 지켜줘요.
그렇지. 아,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리를 잘못 잡았어. 잡기 거리.
뭐야, 우리 팀 잘하네. 근데 왜 이렇게 밀렸어? 전판 누구 던졌어? 렉이 좀 심하니까 저 사용 한번 돌리죠. 우리 팀 잘하네. 텍스처를 낮음으로 해볼까? 뭐 그래도 그렇게 변한 거 없는데? 야, 잘하잖아. 잘하는데 왜 이렇게 밀렸어? 자, 국링은 필요가 없어요. 내가 나왔네?
에루야, 나를 지켜주세요.
지금 내가 레벨이 높아. 나 죽을 발목이야.
날 혼자 두지 마.
여기서 방태를 찍고 어느 정도 버티거나 할지 알아서 다 선택하세요. 전 몰라요.
날 혼자 두지 마.
지금 밀고 있네.
날 혼자 두지 마.
라인을 안 밀고 갔네. 다음에 오정강이야. 이때 빨리 밀어야 돼.
선셋 플라워. 나를 지켜줘요.
담원 안 내요? 빼야죠. 담원 천천히 뺀 게 좀 컸나? 아니야, 그렇게 크지 않았다. 아이작 뭐였더나요? 바로 궁 써. 길목을 차단하지 마. 어떻게 내?
이렇게 우리를 지켜주세요.
후.
나의 실수.
아이고, 루시 딜이 너무 아프네.
나의 실수.
이런 이런. 빼줘. 안 되겠어. 이거 빼야겠어요.
일단 피해야겠.
안 돼. 못 구해. 그럼 죽어. 이쪽을 도웁시다.
선셋
잠깐만.
감싸 안아줘요. 선셋
하! 같이 일어서죠? 내가 유리해요, 이러면.
흩날려줘요.
바이바이. 드니스와 콤보를 어느 정도 시간 벌 수 있는 캐야. 왜 그래?
봄의 향기를.
어우. 지금 우리가 많이 불려. 얘 따야 돼. 못 따면 안 돼. 됐어, 땄어. 그럼 저쪽 못 와. 먹지마, 먹지마. 뭘 먹어. 뒤질 일 있어. 엘리 나오면 가든지. 지금 저쪽이 먼저 선두권 잡았어.
그렇지, 막아. 야 돼. 왜 난입이지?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와, 많이 밀었는데? 그래도 우리 쪽이 유리한 게 저쪽은 잡았잖아? 그럼 저쪽은 리스폰 시간이 길어서 바로 밀어. 저쪽은 5명 5종을 당한 순간 그냥 타워가 다 밀리는 거야. 근데 지금 공지 호자가 체력이 없네. 근데 드니스 궁 있으면 체력 360 정도 치료할 수 있는데 옛날 궁이면은. 지금 궁은 드니스 자가힐이지. 아마 반은 차. 심지어 수치가 아니라 퍼센트야. 그래서 반이 차. 해봤어. 1초당 10%면 약 5,000원 되니까 50%가 차잖아.
그 시절로 돌아가.
반이 차는 거지. 그래도 원거리 슈퍼방어도 있어. 아이작 월 내가 캐리한다?
흩날려줘요.
믿을게.
선셋 플라워.
믿을 테니까 좀 아니야. 저렇게 캐리한다는 분 캐리 잘해요. 물론 일반적 환정.
흩날려줘요.
이런 아이작 형씨 갈 때는 좀 물고 가. 알려주고 가. 평타 경직을 줍니다. 그것도 좀 고통이에요.
사라진 아픔을 느껴. 흩날려줘요.
어디 가니? 기상에 맞춰서 그냥 보명했어. 그럼 돼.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수어타를 밀러갑시다.
흩날려줘요.
저건 나오면서 부수면 되지 뭐. 그리고 호자가 오겠지? 그렇지, 호자가 묶어요. 뭐 기절 효과가 아니?
흩날려줘요.
드니스 밀레 기절 효과 엄청. 아, 잠깐만. 형 잘못했어. 따. 따. 얼마 남았어? Good. 벌. 아싸, 아니네. 역전이네?
흩날려줘요.
역전했어. 제일 한겸대 역전했어. 개쩔어. 아주 좋아. 아주 쩔었어. 한겸대 역전했어. 이렇게 그냥 처음부터 이게 왜 이렇게 밀렸대?
에린의 고통을 기억해.